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셋째 주가 지나고 촉촉히 봄비가 내리는 주말입니다. 저도 지난 한 주 매매 내역을 쭉 정리하면서 몇 가지 살펴보다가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하면 좋은 내용이 있어서 마이크를 켜봤는데요. 우선 본론을 보기 전에 양대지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전반적으로 시장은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코스피와 코스닥의 지수 흐름 입장으로 보면 지수 흐름은 하락에서 횡보 쪽으로 방향을 조금 바꾼 상황이죠. 화면 왼쪽에 있는 코스피를 보면 한참 이렇게 하락하던 지수가 살짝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하락하다가 코스피의 방향과 같이 똑같이 오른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요. 과연 다음 주와 오월달 지수가 이렇게 반전과 상승을 보여준다 그러면 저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실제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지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위험하고 더 안 좋은 것은 이렇게 급격한 하락이 아니라 서서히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천천히 우하향을 그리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정말 지루하고 위험한 시장일 수 있는데요. 어쨌거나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반등을 할 건지 아니면 약보합으로 횡보를 할지 또는 우하향을 하게 될지 저희는 몇 가지 신호만으로 잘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는 현재 지수 흐름이 단기 이평선을 돌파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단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나면 오일선이나 십일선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또 골든크로스를 만드는 것입니다. 가장 확실한 신호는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겠죠. 이러한 신호등이 하나씩 차례차례 나온다면 저희는 점점 시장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시간이 흘러도 캔들 지수 차트가 단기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또는 단기 이평선과 중장기 이평선의 골든크로스가 나오지 않으면 시장은 당분간 회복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판단하고 여러분들도 그에 맞는 계좌관리와 매매 전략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준비한 내용을 하나씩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매매했던 종목 몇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먼저 지난주 초에 소개했던 종목인데 빅텍이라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사월 십육일 화요일이었죠. 이렇게 빅텍이라는 종목을 소개하면서 지수가 떨어질 때 반등을 보여줄 수 있으니 준비하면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드렸었는데요. 바로 지난 금요일 날 지수가 가장 바닥을 칠 때 빅텍이라는 종목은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조금 더 크게 해서 한번 이렇게 볼까요? 지수는 떨어지면서 종목은 상승할 때 여기에서 매수하고 대략 이 점 오 퍼센트와 삼 퍼센트 사이에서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지수 차트 흐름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오전에 고점에서 시작했던 지수 차트의 흐름이 열두 시가 되면서 점점 하락을 찍었고요. 오후에는 갑자기 상승으로 반전하는 이런 흐름이어서 빅 테크 종목은 거꾸로 가는 게 맞았겠죠. 그래서 열두 시 이후에는 저도 매매를 하지는 않았는데요. 이렇게 지수 흐름과 종목 흐름이 반대로 흘러가는 종목, 또 지수의 영향을 받는 종목들은 항상 장중에서 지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살펴보면서 그 흐름에 맞게 유연한 매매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외에도 여러 종목에서 금요일날 수익을 좀 챙겼는데요. 예를 들면 한컴 라이프케어도 있는데 일봉 차트상 음봉의 상승 윗꼬리 부분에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는 금요일 장 마감한 상황을 보면 목요일 대비 갭 상승을 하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그리고 현재 주가 위치상 이 차 피보 저항선과 지난주 화요일 만들어졌던 음봉의 고점 캔들 부분이 아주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대략 육천오백 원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가격 위에서 주가가 움직인다 그러면 한컴 라이프케어 다음 주에도 계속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피제이메탈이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었는데 차트를 한번 볼까요? 제가 수요일날 매매했던 내역도 보이네요. 이날은 손실로 아마 손절을 한 것 같은데요. 이날 손절하지 않았다 그러면 다음날 시가가 여기 부근이었으니까 매우 놀란 가슴으로 지낼 뻔했는데 오늘 윗꼬리를 길게 만드는 양봉의 상단 부분에서 익절 매매를 할 수 있게 됐었는데요. 지난주 뉴스 중에서 미국의 알루미늄이나 기타 철강 원자재에 대해 중국산 관세 부과 소식과 함께 지금 관련주들 흐름이 나쁘지 않은데 특히 몇몇 종목은 다음 주까지 괜찮은 흐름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피제이메탈도 자세히 보면 여기 삼 일선이죠. 그리고 아래 검정색 오 일선이 있는데 단기 이평선을 따라서 잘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또 지난달 삼월달에 만들어졌던 전고점 부분 여기에서 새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라서 급하게만 매매하지 않는다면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계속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몇몇 종목에서 더 수익을 냈는데요. 예를 들면 신진 에스엠도 있고 또 씨엔알 리서치, 그리고 에스바이오메딕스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익 낸 종목 외에 실패한 종목도 있는데요. 저희가 lesson learned로 배워야 할 부분, 바로 실패했는데 왜 실패를 했는지겠죠. 우선 먼저 살펴볼 종목이 와이아이케이입니다. 일봉 캔들상 지난주 금요일날 만들어진 캔들 모양을 보면 몸통이 가늘고 아랫꼬리가 아주 긴 모양입니다. 장기적인 흐름으로 보면 지난 삼월에 만들어진 전고점 부분 위에서 이렇게 아랫꼬리가 지지를 받았고요. 또 삼 일선 아래까지 내려오지 않고 삼 일선 위에서 이렇게 지지받다가 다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수익 매매를 하는 관점이라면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저처럼 단타를 하거나 데이 트레이딩을 할 때 가장 피해야 할 캔들 모양 중에 하나가 바로 몸통이 가늘고 아랫꼬리가 긴 모양입니다. 사실 몸통의 모양은 종가의 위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아랫꼬리가 길다라는 것은 분봉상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진 흐름일까요? 삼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와이아이케이는 지난주 금요일 갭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장 초반부터 눈에 띄었을 것이고요.
하지만 장 초반에 이렇게 들어갔다 그러면 주가가 계속 흘러내렸기 때문에 어느 구간에서 매매를 하든 수익을 내기가 쉽지는 않았을 텐데요. 물론 중간에 잠깐 반등하는 구간이 있기는 했지만 미리 매도를 걸어두지 않거나 매도 시기를 놓친다 그러면 이후에는 계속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차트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고요. 열두 시 무렵 주가가 바닥을 찍고 다시 오후에는 계속 반등을 했지만 오전에 매수를 했던 사용자라면 대부분 본전 부근에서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차트 모양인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눌림목 매매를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제가 지우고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바로 오전에 만들어진 이 하락 부분에 대한 크기인데요. 눌림목 매매로 저점을 잘 잡아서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가져가야 될 수익 목표는 오전에 만들어진 시초가 부분, 검정색 상자의 바로 상단 라인 부분이 되겠죠. 바로 이 부분이 V자 반등을 하는 종목의 최대 목표 수익 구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단타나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은 캔들 모양을 볼 때 몸통이 이렇게 얇고 캔들의 아래 꼬리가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경우에는 최대 목표 수익 구간을 캔들의 상단 또는 시가 부분으로 이렇게 잡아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눌림목 매매나 매수 타이밍을 가장 저점으로 잡는 분들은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가 있겠지만 저처럼 돌파 매매를 하는 분들이 이런 종목에 접근하게 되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는데요. 제 매매 타점을 한번 볼까요? 우선 첫 번째 매매 타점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바로 이 부분이었는데요. 그래도 첫 번째 매매했던 타이밍은 바로 이 시가 부분 라인이죠. 여기보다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두 번 분할 매수를 통해서 일 퍼센트 정도의 작은 수익을 챙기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매매 타이밍이 바로 문제였는데요. 여기에서 비중이 크게 아주 여러 번 매수를 진행했었는데요. 사람의 심리가 어쩔 수 없는 게 저도 평상시보다 좀 큰 비중을 들어갔더니 결국 하락을 버티지 못하고 한 삼 퍼센트 구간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틱에서 다시 한번 두 번에 걸쳐서 매수를 진행했고 이번엔 한번 버텨보자 했다가 다행히 이렇게 종가에 매도를 하면서 작은 수익으로 종목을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 아무튼 좋은 매매 타이밍도 아니었고 매매 전략도 좋지 않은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봉 차트로 보면 아래꼬리가 이렇게 길게 만들어지는 종목에서 제가 매수했던 위치를 볼 수 있겠죠. 그 위치가 이렇게 낮은 부분이 아니라 대략 몸통 부분이거나 시가 부분이었다면 이런 종목은 당일 매매에서 좋은 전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날 똑같은 실수를 한번 또 했는데요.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차트를 한번 볼게요. 차트 모양이 기가 막히게 와이아이케이랑 비슷합니다. 목요일날 큰 상승이 나왔고 금요일날 아랫꼬리가 길고 몸통이 얇은 이러한 캔들 모양이 나왔는데요.
여기에서도 제가 똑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분봉상 매매 타점을 볼게요. 삼성중공업의 제 매매 타점을 보면 바로 한 시 부근이죠. 그날의 시가 부분을 돌파하려고 하는 시점 바로 매매했다가 여기서는 그래도 판단을 빨리 내린 것 같습니다. 바로 여기도 마찬가지죠. 삼성중공업의 시가 부근을 쭉 길게 그어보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꼬리가 이렇게 길게 만들어지는 종목, 다르게 얘기하면 분봉상 흐름이 V자를 이렇게 만드는 종목이겠죠. 이러한 종목은 돌파 매매를 하는 분들 상당히 주의 있게 살펴봐야 할 것이고요. 하지만 눌림목 매매나 저점 매매를 하는 분들은 이러한 종목이 좋은 종목이 될 수도 있겠죠. 바닥에서 이렇게 W자의 쌍바닥을 만들면서 주가는 반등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정확하게 목표 금액을 시가 부근까지 가져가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인만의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캔들 차트의 움직임과 비교하면서 나에게 적합한 종목인지 아니면 안 좋은 종목인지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일봉 차트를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저처럼 돌파 매매를 하는 분들은 이렇게 윗꼬리가 있는 캔들이 좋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도 그랬죠. 또 빅텍도 보면 이렇게 모두 윗꼬리 부근에서 매매를 했었고요. 피제이메탈도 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몸통은 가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긴 경우에 돌파 매매하기에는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신진 에스엠, 이렇게 캔들의 몸통 부근에서도 매매를 할 수 있지만 하락이 큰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나온다 그러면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금요일날 매매했던 씨엔알 리서치, 여기에서도 보면 몸통의 상단 부분에서 매수해서 윗꼬리 부분에서 매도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시 이렇게 보다가 와이아이케이 종목을 볼까요? 반대로 이렇게 아랫꼬리가 길게 내려온 종목에서는 수익을 내지 못했는데 제가 종목에 접근하는 방법과 매매 스타일은 거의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어쨌거나 아랫꼬리에서는 수익을 잘 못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 여기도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단타 매매나 데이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도 일봉 캔들의 모양을 같이 비교하면서 보는 게 참 중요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매매 스타일이 있겠지만 그 매매 스타일에 가장 잘 적용되는 캔들 차트가 있을 것입니다. 매매를 하면서 조금의 수익 확률이라도 항상 유리한 쪽으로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동안 매매했던 내역 한번 잘 살펴보면서 수익으로 마감했던 나만의 타점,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의 캔들 모양이나 패턴을 파악해 본다면 더 성숙한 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쪼록 오늘 내용도 도움되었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